나르 일 인궁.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와, 마재님 캐리. 연은 먹어야겠다. 다 뺏겼네. 갑옷이라도? 아, 장갑이라도 먹어줄게요. 안녕하세요, 뜸냥입니다. pbe 서버 시즌 삼 점 오 패치가 돼서 왔습니다. 오늘 해볼 덱은 사저격이 나와서 티모 한번 키워볼 겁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주의 적으로 돈 벌면서 가볼게요. 이십 원 이자 봐주고. 뭐야, 이걸 이겨? 아, 이기면 안 되는데. 나이스, 노틸 좋고 바드까지. 노틸 바드 올릴게요. 이긴 김에 그냥 이기자. 경험치 두 번 사주고 여기서 바드가 두 마리 뽑아주면 좋은데. 아, 죽어버리네. 한 마리 뭐 나쁘지 않아. 바드가 생성하는 저것들은 창고에 한 자리만 차지하고 창고가 없으면 스킬을 쓰지 않아요. 팔면 경험치가 마리당 일씩 들어옵니다. 써봤는데 이성만 돼도 쓸만해요. 빌드업으로 돈 아끼면서 갈 수 있어서 상당히 좋습니다. 장갑이라도 먹자. 나이스, 진 좋아. 진 도장이라도 넣어주고. 아, 제이스 사서 다리 바꿔줄걸. 다음 턴에 넣어야겠다. 네, 집니다. 진작 바꿀 걸 그랬어. 다리 바꿔주고. 이겨주는 건 좋은데 연승도 연패도 안 돼서 일 원도 못 보네. 연은? 어림도 없지. 그래도 가인 나쁘지 않다. 아, 뭔 또 지냐. 연승이든 연패든 좀 챙기자. 그렇지, 티모 나와주고. 제이스 이성까지 좋아요. 나머지 돈 렙업 투자하고. 여기서 마재님을 넣는다? 템도 없어서 뇌절일 것 같은데. 렙업하고 넣는 게 낫겠다. 그렇지, 또 지고. 지금은 약하지만 곧 세진다. 기대해라. 그렇지, 나르까지 뭐 이렇게 잘 나와. 삼 우주비행사랑 저격수 넣어주고.
티모템 다 넣어줘. 우주비행사를 넣어주면 비행사들의 마나가 삼십이나 깎여서 스킬을 더 빨리 자주 굴릴 수 있습니다. 티모 같은 경우는 평타 세 대당 스킬 한번 쓰고요. 그렇지, 가뿐히 이겨주고. 그렇지, 연운 먹어주고. 진 도장 넣어놔서 이성만 되면 알아서 빠질 겁니다. 이자 보면서 렙업하고 칠 렙까지는 가성 굴려야 돼. 필요한 애들이 좀 고코스트 애들이라. 얘도 티모 갖고 있네. 보시면 티모 스킬 굴리는 속도 차이 나죠? 우주비행사는 갖고 있어야지. 그렇지, 이겨주시고. 연운이냐? 연운이냐? 이게 게임이냐? 나르케틀 좋고. 그렇지, 오공까지 좋아요. 이쯤에서 사저격 완성시켜주고. 애쉬도 좋다. 나이스 티모 이성. 이제 다 필요없어. 렙업해. 그렇지, 연승 달리고. 덱이 value가 높은 편이라 중후반부 파워가 좀 셉니다. 뭐야, 티모 또 나와? 애쉬까지 사고 렙업 투자. 나이스, 나르 뭐야? 혹시 투보님? 나르 일 위 시절 투보님 실력 나왔네. 나르 쌉캐리. 와, 이걸 져? 개아깝네. 베인 잘 컸다. 어? 근데 그러고 보니까 주검 리어카 아직 안 됐나 보네. 그렇지, 연운 먹어주고. 나이스 노틸 좋아. 티모 연운 미리 넣어놓자. 와, 루덴 만들 뻔. 큰일 날 뻔했네.
그렇지, 베인 좋아요. 렙업 해주고. 오공 좋다. 블츠 찾아야 되는데 더 굴리자. 나이스 베인 이성. 베인 또 나오네. 그렇지, 애쉬 이성도. 나이스 진 이성까지.
그래, 이게 바로 진정한 예술이지.
그렇지, 나르 이성. 이득은 봤는데 왜 블츠가 안 나오냐고. 대천사 만들어주고. 이제 티모 날뛴다. 그렇지, 쉽게 이겨주고. 개 같은 거 준 적이 없어. 루덴 만들어주고. 서풍도 만들고. 나르 가엔 넣자. 얘가 좀 죽어야 블츠 그나마 나올 텐데. 빨리 좀 죽어라. 아, 빅토르네. 저거 엄청 세던데. 마재님 보여주시나?
희망을 가지세요.
그렇지, 투보님과 마재님 환상듀오. 이게 투탑이다. 죽어라! 죽어! 그렇지, 들어가시고. 비싼 거라도 먹자. 연우템이라도 쓸만하다. 보시면 이제 코스트 높은 애들 이성대도 돈을 다 돌려줘서 삼 코든 사 코든 이성 붙이고 빌드업으로 써도 됩니다. 단 이자는 포기하시고. 이건 투보님 주자. 더 활약하셔야 돼. 투보님? 거기 말고 반대쪽 보시지. 베인이 좀 아플 텐데. 나이스. 어케 잡았노. 연승 컷이다 이 새끼야. 솔? 솔 이제 공격하면 마나 뺏는다던데. 표시는 안 되네. 필요없다, 팔자. 나르 일 인공.
별들이여 응답하소서.
와, 마재님 캐리. 아니 근데 왜 딜량은 진이 더 높냐? 이거 좀 문제 있는 것 같은데? 딜량 표기 잘못됐네. 그렇지, 오공이성 좋고. 일단 바이라도 넣어주자. 그렇지, 잔나 사주고. 불치우 드디어 떴네. 바로 넣어주고. 아, 빅토르네. 저거 딜 너무 세. 주검은 투보님 주자. 딜 더 넣어주시겠지. 아니 미친, 이게 왜 노틸한테 들어가? 아, 인생. 나이스, 잔나 이성. 그냥 렙업하고 잔나 넣자. 이러면 진 이제 마딜로 때리지. 아, 또 베인 엔딩이네. 쟤 뭔데 도팔톱도 안 깨졌냐? 미친, 나르 하나 더 나온다고? 와, 미쳤다. 나르 삼성. 투보님 기대하겠습니다. 미친, 서풍 컨트롤 뭐냐? 그렇지, 그래도 잡아주고. 그렇지, 이겨버리지. 노틸 천상 먹어주고 노틸 갈아버리자. 주검은 다시 투보님한테. 천상까지 좋아요. 서풍으로 베인 띄우고. 뭔데 나를 왜 평타를 치다 말아. 이거 베인이 문제가 아니었네. 이거 이렐 띄워야겠다. 아, 또 바꿨네. 나이스, 그래도 잡아주고. 들어가시고. 이게 나르 일 위 투보님이다. 네, 이렇게 사저격수 나르 한번 해봤습니다. 이거 티모 영상이 아니라 나르 영상이 됐네. 근데 사저격은 정말 충분히 셉니다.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해줬으면 하는 덱 댓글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